자기장 바뀌어요? 아, 엘포즈 안 들어가길. 아이씨.
거기 있어.
이 번이, 이 번 집이
넘어갔어.
여기
그나마 방어하기 편하거든요.
이 번 들어갈 수
아, 이거 엘포조.
거기서 이 번 집 확인 안 돼요?
있어?
아, 이거 엘포조 들어가야 되네.
아니, 확인부터 하고 배율, 고배율 있는 사람이.
확인, 집안에 있으면 어떻게 해,
나
아니, 차 있는지 확인해야죠. 저기 저, 저 집 있잖아요. 창고 말고 창고 뒤에. 빨간, 빨간 집.
어디? 어, 뭔지 알 것 같아.
확인하는 시간에 자리를 뺏겨.
직진하고 간다.
차 박혀 있으면은 딴 데로
일단은 저 집으로 가자. 가자. 가자.
간, 간, 간 보세요. 간, 보- 간.
몰라.
우리는 직진이야.
없어.
오, 없어. 나이스. 이거 굳이 잡을 필요는 없어요.
어, 못, 못 오게만 하면 돼.
누나, 누나, kill, kill, kill.
어디?
하나 기절해 있는데? 왼쪽.
어디 어디 기절인지 몰라.
왼쪽.
안 보여.
살짝 왼쪽.
죽었네.
왼쪽. 어, 거기.
아, 죽어. 이씨, 젠장.
아, 아, 죽었다. 저 확kill 내야 돼.
야, 확킬 내야 된다, 저거.
한 대 더. 한 대 더.
장전, 장전, 장전. 아!
저 나무 있는 데 있는데 나무.
뺏겼다.
한 대. 나이스. 킬 들어왔다.
나이스. 누, 누나 기절시킨 거 뺏긴 거죠?
아니야, 내가 잡은 거야.
아, 나이스. 자기장. 어, 예, 예, 예. 지키면 되겠다.
네, 앞에 앞에 온다. 앞에 와요. 트럭 뒤쪽. 이쪽 사 번 핑쯤.
킬 먹고 싶으면 일 층에, 일 층에 있고요.
아, 창
뭐야, 생존하고 싶으면은 이 층으로 올라가세요.
가있어, 가있어, 가있어.
일 번 핀에 세 마리 같은데? 이 대 이요, 이 대 이고
사 번 밑에 그 트랙터 뒷부분에서
누나 거기 창문 이 층 봤죠? 이 번 핑. 맨 우측 창문. 맨 우측. 까비. 아.
아씨, 이게 안 맞냐?
싹 움직이네, 이걸.
애들이 안 들이대네.
이 양쪽으로 다 보여. 계속 움직여.
자기장, 자기장, 자기장.
여기 제발 제발 어, 여기로 대라.
<gasps>
<laughs> 우리 이 층에 있으면 이기는 거 아니야?
이 층 올라가야겠는데?
마지막 점자기장 여기니까 이 층 가면 이길 것 같은데요?
어.
이 층 올라가.
올라가자, 이거. 안 되겠다. 나가 있을 필요가 없어.
이 층, 이 층.
이 층 올라가 있어.
여기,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끝에 하나. 네, 은인아 거기 박스 뒤.
여기서 대기하고 있어.
네. 거기서 우측, 네, 그쪽으로 들어오는 애 봐줘.
응, 창고, 창고.
오케이, 오케이.
맞다, 여기 강남원이구나.
효진이 오른쪽 아래 들어오는 거 잡아야 돼요.
온다, 온다, 온다.
아, 안 되겠다. 내밀면 안 되겠다.
어차피 우리 거예요. 안 나가면 돼요. 폭 아끼시고. 폭 아끼시고.
어, 많아. 화염병 주사. 못 들어오게.
오케이. 저기 잠길 때 처리하세요, 누나.
야, 이거 하나 기절이야? 우리 이길 수 있어.
누나 박스 위로.
사운드.
예. 네.
이겼어.
두 명 남았거든?
난간, 난간. 난간으로.
일 인칭으로 해야 돼, 일 인칭. 난간 올라와서 일 인칭.
이겼다.
이겼어.
한 명 내려가세요. 내려가서 쏘세요, 그냥.
하나 치킨 들어왔어. 아, 철석이야, 나.
나이스.
나이스! 치킨!
<laughs>
예! <laughs> 야, 경쟁전 치킨 먹었어! 나이스!
나이스.
죽였어, 죽였다.
어, 나이스.
보고 보고 있죠, 보고 있죠, 보고 있죠. 보고 딱 보고 하나 있어.
폭 갈게. 플러스 이십오, 이 킬, 실버. 천칠백육십팔.
빡빡 오르네.
나 이거 박죠, 이거.
너무 위험하네.
자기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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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장.
자기장 가야 돼, 누나 가야 돼.
차, 자기장 와요?
아, 아, 뛰어와, 씨.
그쪽에 분명히 있을 텐데 지금 살리고 있을 텐데. 저기 살리고 있네, 앞에. 바로 앞에.
아이씨.
나이스.
어, 나, 나는 그러자 못 쓰겠다. 베리 더 좋은 것 같아.
장민 누나 뛰어가주면은 하나 잡아줄 수 있을 것 같은데, 일 번 핑쯤에. 이렇게 가고 있어요.
한 발 맞췄어? 한 발?
한 대만 더.
돌 뒤, 돌 뒤, 돌 뒤.
아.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어, 잡았대, 잡았대.
나이스.
하나 또 있었던 것 같거든? 저기 있다, 저기, 아.
잡았어.
좀 올랐다.
난 여기까지. 나 이 점으로 돼, 이 점.
이 점 올랐다, 이 점.
이 점으로 돼.
<laughs> 이 점 올랐다, 이 점.
몇 명이지?
기절, 걔 기절.
나이스.
어디 우리 웅이를 때려, 이 그지 같은 놈이.
바로 앞에 세우고.
이런, 씨.
장민 누나 앞에, 장민 누나 앞에. 장민 누나 앞에 일 펜, 집.
아, 내 앞에서, 내 앞에 왔다. 아, 기절.
나이스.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집 안에?
아, 씨, 한 대.
나이스. 살릴 수 있어.
살려주세요! <laughs> Help!
어, 뭐야. 대성이 골드네?
저 아까 올라갔다 다시 내려왔었어요.
<laughs>
Silver one 됐어.
어, 저기 있다.
둘 있다. 아직 못 살렸나?
그 끝에,
킬.
나이스.
끝에 한 대.
기절 컷인가, 이거?
응, 기절 컷이야, 그거.
여기, 여기.
나이스. 하나, 라스트.
나 이 번 핑?
몰라, 일 번 살려, 오 번 살린다.
아.
아, 이제 두 명 다 기절인데, 아.
우측으로.
사 번 핑 두 명, 세 명.
아씨. 아! 여기 있네. 죽었나봐. 얘네가 다 쐈나봐. 나랑 싸우던 애. 아씨. 미치겠네.
엎드려.
왜 안 맞아?
에이알. 확킬, 확킬. 아, 뺏겼다.
아, 뺏겼다.
아이씨. 아, 플러스 이십일 점?
아, 개핀데. 왼쪽.
이겼어, 이겼죠? 하나죠?
어. 하나였지, 웅아.
네, 일단 얘 하나.
와.
이 킬 오시.
야, 이십팔 점 올랐네.
사십오, 사십팔 점인가?
오른쪽으로 뛴다.
아, 이거 에바야, 이거.
두 대.
컷! 개 컷!
나이스.
바사다.
나이스.
나는 일 킬 오 점. 나이스!